네, 안녕하십니까. 네티즌 여러분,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박명이 이제 마무리 단계가 되고 해가 떠오르기 직전입니다. 이야, 이 은은한 색상 좀 보십시오. 완전히 뭐 예술이죠. 이야, 이 색깔이 너무 예쁜 거예요. 이게 오렌지도 아니고 주황색도 아니고 노란색도 아니고 노란색, 오렌지, 주황색이 세 가지 색깔, 연한 분홍색이 이렇게 섞어진 것 같은, 이야, 기가 막히죠. 색상이 아침, 예. 이렇게 쨍한 게, 예, 아침 햇살 일, 일출의 모습입니다. 예, 마을 이렇게 시내 마을이, 동네 마을이 이렇게 안개가 살짝 내리면서 그윽하게 비, 예, 내리고 있고요. 예, 아까 보였던 마을 산책길, 예, 해가 지금 떠오르기 오 분 전입니다. 예, 해가 떠오르기 오 분 전. 이십오 년도 예, 일월 이십오일 날 토요일 날, 예, 충남 예산상공, 서산상공, 가야산 아래 해가, 예, 뜨는 모습 오 분 전. 예, 저쪽에서 지금 해가 뜨려고 그래요. 음. 영상은 지금 색상을 평균적으로, 평균적인 자연 색상입니다. 예, 노을을 좀, 참, 일출을 좀 밝게 하면 너무 밝아가지고, 참, 여기 어두운 부분을 좀 밝게 하면 아침 일출이 날아가고요. 야, 드디어 해 뜹니다. 여러분 축하, 축하해 주세요. 이십오 년도 일월 이십오일에 해가 뜨고 있습니다. 예, 아, 축하해 주세요. 예, 해가 뜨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 이십오 년도 일월 이십오일 날 구정 일월 일일 설 명절 연휴 토요일 날 두